아이고.
언젠가는 당했지.
아, 못 먹으면 군대 간다.
근데 가야 돼요. 근데 가야 되긴 해요.
근데 애기 낳으면 안 가지 않나?
아니요, 그
가?
Good shot good shot. 수비 하나 수비 하나. 파울하지 말고. Good D good D good D.
자 이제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.
Nice nice. 아이고.
한디가 너무 커서.
야, 야, 야 괜찮다.
감독님.
왜?
감독님.
나이스. 잘한다. 오파울 된 거 말 깔고.
안녕하세요. 형 여기에요? 형 여기에요? 뭐 코너? 어. 네. 코모도.
박스 박스.
너는 그 여, 여자친구가 왕훈 형은 여자친구면 오파울 두장 당하는데 너 왕훈 형 따라하지 않아?
오케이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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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Nice.
몇 초냐?
네.
시은아 괜찮아. 다 경험이야.
V컷도 많이 해야 돼. V컷, V컷. 안 되면 V컷 해야 돼. V컷.
프롬 둘?
10초니까 프론트.
누가 볼 잡기로?
V컷 잘 써야 돼. V컷.
누가 볼 잡기로? 자유투 잘 쏘는 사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파울이라고?
타임 타임.
타임이야, 타임, 타임.
어. 파울 작전하니까.
Nice nice. 오케이 오케이. Nice nice nice.
하나 더 있다, 하나 더 있다.
끝났다 끝났다.
V컷, V컷!
오케이 신 잡아. Good good good.
아, 일부러 한 거 아니네. 농구하는데 뭐. 농구하는데, 농구하는데 그럴 수 있지. 왜 이렇게 예민해? 너
민성아, 민성아!
Three point. 아.